All the world's waiting for you and the power you possess. In your satin tights.
이렇게 경험이 막 좀 되게 놀랬어요. 이 정도까지 막 겪어본 적이 아직, 네, 진짜 어려서.
사실 뭐 이 정도까지가 아니라 더한 것들도 좀 많고, 그러니까는 우리가 뭐 방송 인터넷이나 이런 데서 뉴스거리로 많이 나오는 이런 부분들이 그 실존하는 일들이니까 그런 부분들은 어떻게 보면은 그래도 이 선에서 그 선에 더 이상 큰 일이 안 생긴 게 다행인 거죠, 그거는.
네, 아, 충격받았어요, 진짜. 네. 아, 그쵸. 아, 진짜 다행이에요.
근데 지금도 그렇게 좀 많이 있어요.
충격적이에요. 네.
아직도 알게 모르게 이런 부분들.
아, 네.
제가 작품을 진행하거나 이럴 때 사실은 제작사나 이런 부분도 안 박힐 때가 많아요.
네.
왜냐면은 안 그래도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돼가지고 인산인해로 정말 그렇게 되는데 저희까지 이제 이렇게 하게 되면은 이게 뭐 영화사나 제작사 쪽에 일이 막 더 많이 더 여기가 더 정신없어지기 때문에 저희가 최대한, 그리고 저희가 뭐 진행한 작품이나 이런 거는 그래도 뭐 작품이 확실하게 들어가고 어떤 어떤 작품이 어떻게 확실한 부분들이 거의 있기 때문에 일단 저희가 그렇게 얘기를 안 해도 일단 저희를 믿고 가시는 분들이 많으시죠.
네. 아, 그리고 그런 경우가 있었어요. 그 이제 카페에 보통 필매는 단편 영화나 이제 영화제에 많이 그 지원하는 작품들이 보통 많이 올라오고 이제 액터 길드라고 카페가 하나 있는데 <laughs> 아실 거예요.
예, 유명
압니다, 압니다.
네.
다 예, 배우들은 예, 다 아는
알아, 알아, 알아.
네, 거기에 보통 보면은 이제 정확한 정보가 올라올 때도 있고 좀 불확실하고 이게 맞는 정보인가 싶은 게 많이 올라올 때도 있어요.
예.
근데 이제 간혹가다 이제 그걸 보고 이제 뭐가 진행해요라고 해서 갔는데 아, 저희 아직 진행되는 작품이 없다고 말씀하시면서 도대체 어디서 보고 오셨어요?
아,
맞아, 맞아, 맞아.
네, 그러면은 이제 좀 괜히 죄송스러운 마음이 저는 그냥 보고 갔는데 아니라고 말씀하시니까 너무 민폐를 끼친 것 같아서 좀 낯이 가렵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네.
촬영 들어가기 전에 어느 정도 이렇게 시간을 있을 때 어느 정도 여기가 뭔가 들어간다고 하면 먼저 가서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 사실은 약간의 이제 뭐 영화사에서 준비하는 부분에 이제 약간 방해가 되는 부분들이 있죠.
네. 어, 네.
그렇게 너무 빨리 저거 되면.
어, 네, 그럼 그 정보를 뭐 100%까지는 아니어도 좀 믿어도 되는 건지.
근데 그것도 이렇게 웬만하면은 인터넷 치면 웬만한 작품 이렇게 다 나와요.
네, 네.
뭐.
어,
그것도 정말 있던 감독님 이렇게 한다고 하면 차기작으로 뭐 이렇게 대략 이런
네.
아니 근데 뭐 이제
아,
예정 중에 이런 것도 있고.
약간 오피셜하면 뉴스 같은 것도 이제 뜨고 그렇게 하니까.
아,
저희도 제가 모르는 작품이고 안 들어보고 근데 정말 근데 하나 정보가 없어요.
네. 네.
일단 다 뒤져봐요. 그리고 이제 아는 동료나 이렇게 분들한테 전화해서 이런 이런 거 들어가냐, 뭐 이런 거 진짜 하냐 다 확인해 보죠.
음, 아,
확실해야지 내가 뭐 진행을 하고. 근데 나한테 연락이 안 왔는데도 그리고 내가 저 작품을 참여를 하고 싶어.
네.
일단은 저게 연출팀 스태프들이 누가 이제 뿌려졌는지 다 또 물어봅니다.
내가 이제 발을 담글 수 있는지 없는지를.
음,
좋은 작품은 어떻게든 발 담그고 싶기 때문에 저도 조금이라도 뭐 내가 진행했던 배우가 한 사람이라도 출연할 수 있다면.
네. 음.
확실히 정보전이네요, 정보전.
네, 그러니까요.
그렇죠.
그러면 이제 보통 시작을 지망생들은 단편 영화를 많이 하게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게 나중에 상업 영화나 다른 뭔가를 드라마 쪽 지원을 할 때 도움이 많이 되는지.
아무래도 경험이 없는 분들이 단편이라는 걸 자꾸 하게 되면, 특히 전공자가 아닌 뭐 이런 일반 분들도 하게 되면은 현장에서 내가 어떻게 움직여야 되고 어떻게 연기를 해야 되고 그런 부분들을 어디 가서 배우지 않아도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런 걸 안 하면 이제는 학원들이 워낙 형성이 잘 돼 있어서 학원 가서 많이 기본적으로 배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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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런 거를 이제 못 하시고 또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 어쨌든 작품이라는 거에 출연을 하면서 다양한 역할도 해보고 다양한 상황들을 접해보기 때문에 저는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된다고 생각을 해요.
네, 어,
이게 그래서 저는 신인이나 준비하시려고 하시는 분들 너무 크게, 크게 진짜 상업 영화만 이렇게 노리지 말고
네.
이게 작든 크든 그런 걸 가리지 말고 한번 해봐라. 내가 들어가서 한마디 단어라도 칠 수 있는 그런 뭐 있으면 또 가서 최선을 다해라. 아무래도 카메라 앞에 내가 서는 것조차 어떻게 서야 되는지 알 거 아니냐.
아, 그쵸, 그쵸.
예. 상업, 뭐 단편, 뭐 이거 구분하지 말고 정말 연기가 너무 하고 싶으면 어떻게든 내가 연기를 할 수 있는 거리를 만들어라죠.
음,
단편 많이 하면은 뭐 캐스팅 안 된다고. 아니요, 저희 단편 영화에 어떤 친구 나오는지 다 찾아요.
음,
아,
이런 작품에. 그리고 뭐 요즘에는 우리나라에 뭐 많이 이제 실력들이 많이 좋으셔서 상도 되게 많이 받고 해요.
네.
그리고 단편 영화 같은 경우에서 배우들을 보는 게 이제 그 친구들이 많이 단편할 때 우리가 이쪽에서 많이 못 봤던 이런 새로운 친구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무시하진 않아요.
음, 네.
저는 계속 찾아요.
음.
내가 정말 내가 보지 못한 눈으로 또 다른 시각으로 봤을 때 그들을 이제 뽑아낸 거잖아요. 이 작품을 감독한 그분이 새로운 뭐 주인공에 정말 새로운 아무것도 없는 친구를 캐스팅했는데 어떤 기준 어떻게 보고 저 배우를 캐스팅했지? 근데 생각보다 배우가 또 연기 잘해, 내추럴 잘해요. 그러면은 이 감독님이 이 배우를 발굴해 줄 거야. 그러면은 나는 그 배우를 보고 또 한 번에 다시 한번 기회를 줄 수 있는 부분을 만들죠.
어떤 작품이든 가리지 말고 다
그렇죠.
예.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조심해야 될 것 빼고는.
네, 아, 자, <laughs> 맞아요.
네, 조심할 건 조심하고, 예.
조심은 하고 열심히. 네.
저는 그 약간 이제 지원할 때 또 약간 프로필에 이제 쓰는 경력에 대해서 조금 질문이 있는데요. 뭐 광고나 아니면 요즘에 또 바이럴 시장이 워낙 크기 때문에 많은 배우분들이 이제 바이럴 같은 걸 하시는데 그런 뭐 영화나 드라마에 이제 그 프로필을 낼 때 이제 제가 주변에서 듣기로 그런 바이럴 광고나 뭐 바이럴이나 광고를 별 기재하지 않는 게 좋다라는 말이 있는데 뭐 그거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근데 그 바이럴 광고 이런 거를 뭐 이렇게 기재를 안 하는 게 좋다라고 얘기했던 이런 거는 누가 그런 말씀을?
예, 예. 어떤 이제 독립 영화 하시는 감독님도 그랬고, 아, 그러니까 그게 한 명만 그랬으면 제가 이런 말을 안 했을 텐데, 그리고 또 어떤 매니저 하시는 분도 그랬고, 그래서 근데 또 제가 근데 제작사 분한테는 들은 게 아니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게 맞는지 아닌지 그냥 저도 솔직히 긴가민가 한 해서 이제 한번 여쭤본 거죠.
뭐 바이럴로 나와도 어쨌든 모르겠어요. 이게 보는 사람의 그 관점에서 많이 틀리긴 하는데 정말 너무 아무런 경력이 없이 그냥 있는 것보다는 조금의 광고든 바이럴도 했다고 보여주면 아 그래도 영상이나 카메라 앞에서 서본 적은 있구나
음,
음, 음,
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아,
근데 아무것도 없는 것보다 뭐라도 조금 있으면은 그래도 이 친구는 카메라 앞에 서는 거는 알겠구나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바이럴이니까 뭐 이러니까 그런 거에 그걸 구분을 두고 자료를 보거나 이러진 않아요. 정말 경력 진짜 많아요. 정말 가가지고 그냥 이렇게 서 있다가 오시고 이런 경우도 좀 많이 있잖아요.
아, 예, 예.
그러니까 그런 것만 이게 조금 오시를 보거나 이럴 때, 아, 이 작품에서 무슨 역할 하셨어요? 본인은 이제 경력을 다 올리긴 했죠. 저 그냥 뭐 이렇게 정말 이렇게 좀 그냥 이렇게 서 있, 좀 언제 서 있, 만약에 정말 그렇잖아. 만약에 이거 내가 진행했던 작품인데 이 사람 누구지? 속으로 할 수 있단 말이에요. 만약에 저거면 오션 보면 그 작품에서 뭐 하셨냐고 물어볼 거 아니에요.
네. 네.
음.
그쵸.
어?
20, 23시
경원 10명 중에 뭐 3번, 뭐 4번.
아, 요즘에는 뭐 경호원 하시는 분들도 이렇게 몇 번까지 배역이 있어서 그거는 경호원 몇 번, 뭐 이게 있어.
네. 어,
중경원들 움직일 때는 정말
원.
오,
이미지 단역.
이미지 단역도 뭐 어느 정도 이렇게 뭐 나오는, 왜냐면 대사만 없다 뿐이지 이미지 단역이라도 내가 가서 연기를 해야 되고
예, 예.
네.
캐스팅.
하실 줄 아시는 분들이 그것도 하시는 거예요. 대사만 없다 뿐이지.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미지 단역을 이제 보조 출연이나 이런 거로 생각을 하시는데 그렇지 않아요.
네.
이미지 단역도 오디션을 보고 뽑는 경우도 되게 많고, 그냥 대표적으로 내가 메인으로 나왔던
네.
음,
이런 작품들의 뭐 바이럴, 뭐 광고, 또 뭐 정말 유명 브랜드
아, 예.
네.
이런 거 있을 거 아니에요. 차라리 그런 건 대표적으로 아, 왜 브랜드도 큰 게 들어가는 건 또 틀리니까 그런 거 좀 기재해 주시는 게 좋지.
네.
바이럴이니까 안 되고 이런 거는 조금 아닌 것 같아요. 정말 그냥 가끔 이렇게 알바 삼아 보조 출연하고 이런 적 있어요. 그러면 아 그러면 그거만 조금 빼주세요. 뭐 좀 제하고 정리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정말 이렇게 프로필을 몇 장씩 이렇게 쫙쫙 보내시는 분 계세요.
아, 예.
네.
근데 어차피 그거 보고 저희가 다 추려요.
아,
음, 네.
다 추려요. 근데 대표작들하고 이런 거. 왜냐면 저희도 너무 많기 때문에 못 써요. 이걸 다 만들기가.
예. <laughs> 들었어.
경력이라고 할 수 있는 거. 공연을 했든 연극을 했든 이런 부분들이 있을 때는 써주세요. 그리고 내가 그 뭔가 남들이 안 갖고 있는 기술 같은 거 있을 거 아니에요. 뭐 남들이 다 영어, 뭐 영어를 너무 잘하는데 나는 뭐 정말 막 이태리어, 뭐 독일어 이런 거 전문이다. 써주세요. 그런 것도 경력상에.
음,
내가 이제 지금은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독일어 하시는 분도 필요하시고 정말 다양하게 아는 분들이 되게 필요하기
네.
예, 정말 특기가 정말 다양하신 분들이 진짜 많더라고요,
때문에 예.
어,
보면.
특이한 악기 뭐 이런 거?
음.
그런 거 왜?
우쿨렐라 같은 거.
아,
그래서 예.
우쿨렐레 하시는 분들 찾아요. 그리고 그 뭐 조개 모양 같은 거 피리 이거 뭐지 이름이?
오카리나.
오카리나. 이거 하시는 분들 찾아달라고
어,
<laughs> 오카리나.
해요. 찾아달라고 해 진짜.
아, 아, 진짜요?
아,
예.
어, 뭐라도 해야 되겠다.
그러니까는 자기가 뭔가 할 때, 그러니까 굳이 뭐 없는데 만들어진 게 아니라, 그래서 내가
네.
음,
남들과는 아니도 뭐 내가 오카리나를 정말 잘해? 그럼 오카리나.
음, 음,
옆에 내가 정말 잘하면 상.
음,
음,
그러면 아, 이 사람은 잘하는구나.
음.
그래서 중국어 잘하시는 배우분들 저희가 찾을 때 중국어가 뭐 상중하로 따졌을 때 어느 정도 되세요? 체크해달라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러면 좋죠.
그러니까 약간 자신만의 무기를 확실히 기재해줘야겠네요.
외국어 하시는 분들도 이렇게 좀 분리를 해요. 그 많은 부분에서. 왜냐면은 일일이 열어보고 그 많은 자료에서 찾을 수가 없기 때문에 오히려 조금 분리를 해놓습니다. 저희가 이제 해외 작품들도 이제 같이 할 때 외국어 하시는 정말, 그러니까 오디션 자체도 외국어로 해야 되고 하니까 그런 분들도 많이 찾아요.
그러면 이제 배우분들 많이 보시잖아요. 그런 분들 보실 때 그분들의 이제 자유 연기도 가끔 이제 요청을 하시더라고요. 그럼 이제 그런 자유 연기를 어떤 걸 했을 때 좀, 아, 그래도 인상이 깊었다. 아니면, 아, 이것만큼은 진짜 하지 말았으면 하는 그런 것들이 좀 있으셨을 것 같아요.
있죠, 있죠, 있죠.
아,
네.
예.
없지 않죠. 없지 않죠.
제일 궁금해요.
<laughs>
네, 있어요, 있어요.
진짜.